일단 택배가 왔고요. 먼저 두 개 나왔습니다. 얘는 위추가 들어있고, 이 안에는, 여기 안에는 나의 앨범과 사쿠야 같이 산 앨범이 있습니다. <laughs> 어? 뭐야? 약간 뭔가 사진 혼자서 영상 찍고 있으니까 왜 이렇게 존댓말 하게 되지? 앨범이 들어있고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속죄해야겠다. 일단 내가 뭘 샀냐, 잠깐만. 자, 제가 뭘 샀냐면요. <laughs> 자, 삐그덕 워크 버전? <laughs> 워크 버전? 그리고 이제 아까 그때 료가 나왔던 그 CD를 미쿠, 사쿠야 단체, 그리고 송버드 레터 버전을 샀습니다. 개많이 샀죠? 그리고 미추까지. 그냥 이거만 지른 것 같아. 쌌어. 괜찮아. 다른 데 비해 쌌어. 포장이 아주 잘 돼 있어요. 미쿠입니다. 좋아요. 사쿠야고요. 단체 버전입니다. 네? 이거 송버드 레터 버전. 그리고 <laughs> 비그덕 월크 버전. 문태일 씨가 나왔다는 그, 이건 제게 아니기 때문에 포장을 할 거고요. 이거는 저녁에 학원 갔다 와서 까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워크 버전은 뭔가 까보고 싶어. 그래서 <laughs> 워크 버전은 까도록 하겠습니다. 위추도 아직 안 깠거든요. 위추도 와서 뜯도록 하겠습니다. 워크 버전. 오, 이거 스티커야? 오. On the 127 비트. 포카가 바로 나와 있고요. 이렇게 해야겠다. 오! 간지 나는 건. 생각해보니까 그때 요 앨범 깠을 때 내가 안에 내용물을 안 보내줬더라고. 샥, 누군지 몰라겠다. 됐다. 오, 간지 나고요. CD 플레이어 내가 진짜 산다. <laughs> 그렇다면 일단은 이 워크 스티커인가? 응, 스티커가 있고요. 포카를 먼저 까봐야 할까? 아, 여기도 스티커 한 개 더 있네. 127 워크 포스터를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누가 날까? 누구지? 내가 누군지 알까 근데? 까도? 오, 자니다! <laughs> 자니씨가 나왔고요. 어머나. 어머나. 자니씨가 나왔어요. 엽서. 예상해볼까? 일단은 고르라 하면은 도영이 최애입니다. 최애까지 아니고 도영이 좋아요. 정우네요. 나쁘지 않아? 포카! 대망의 포카. 제발 문태일만 아니면 될 것 같아.
아, 네. 누구지 근데? 아! <laughs> 문태일씨 같은데? 어? 왜? 왜? 테로 하는 게 태일이잖아. 앞으로 많은 걸 보답한다고 해놓고 이제 감빵에 가셨죠. 이거는 쓰잘데기 없어. 그럼 학원 갔다 와서 다시 키도록 할게. 바이바이. 일단은 아까 얘를 깠죠? 자, 다음 걸 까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 지금 미추랑 <laughs> 위시 앨범 3개가 있고요. 레터, 뭐 송보드 레터, 리쿠 단체. 근데 일단 미추는 하이라이트니까 맨 마지막에 까도록 하고 얘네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저 사쿠야를 깐 걸 봤는데 요가 나왔거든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악! 와, 리쿠. 감상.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까는 법을 내가 걔를 보고 깨달았어. 그냥 바로 얘를 뜯으면 되는 거였어. 으악! 잠깐만, 안 뜯기는데? 됐다. 어? 잠깐만, 사진 벌써 까였다. 잠시만. 아, 진짜 안 보고 있음. 진짜 구란 지금 안 보고 있음. 누군지 모름. 아직 안 봄. 이거 어디다 뜨지? 아직 안, 진짜 안 봤어. 아직 안 봤음. 자, 이대로 안에 있거든요. 봉인, 잠시 봉인. 이건 스티커. 리쿠야, 리쿠. 리쿠는 정말 귀여워요. 야! 포카를 확인해봐요. 포카가 메인이지, 솔직히. 하나, 둘, 셋. 시온! 나쁘지 않아요. 시온은? 뭐지? 10년 뒤에도 이쁠. 오, 뭔가 감동 멘트를 날렸어. 근데 이게 나 놀라운 게 이게 위시가 까는 걸 봤거든? 얘 까는 걸 봤는데 이게 이렇게 세울 수 있대. 이렇게 세워 놓는 거야, 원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놀랍잖아? 아, 원래 다 그런가? 내가 다음 앨범 팝팝 단체 버전입니다. 주얼 단체고요. 근데 약간 진짜 아까 계속 그랬지만 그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존댓말을 하게 되고 보는 사람은 어차피 내가 아는 사람뿐인데 아, 너무 예뻐. 팝팝 이게 더 CD가 예뻐. 우와. 자, 스티커.
아, 제발. 시온이다? <laughs> 오늘 날이 시온의 날인가? 오? 그래 뭐 나쁘지 않아? 시온? 시온이 나왔습니다. 이 사진이 좀 잘 찍은 것 같아. 뭔가 항공샷에 맨날 약간 야진이 찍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물론 다르긴 한데 얼굴이. 이거 살짝 갖고 싶은 이 열쇠고리. 됐고, 자, 팝팝 키링깡, 키링깡이래. 야. 이렇게 단체까지 까봤고, 자, 다음 송버드. 이게 뭐지? 개인적으로 송버드의 첫 시작 리코 파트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리코 나와줬으면 좋겠고요. 지금 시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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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시 정말 저의 캐릭터가 다 나오고 있는 것 같고 정말 뜯어보겠습니다. 잘 뜯고 싶은데 찢어지면 안 돼. 진짜 개못 뜯는다. 아! 아 진짜 너무 포장을 잘해주신 거 아닐까? 아! 아! 오! 예뻐요. 오, 야, 개 귀여운데? 프리코라 갖고 좋네. 완전 예쁜데? 오, 야, 그래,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이게 너무 예뻐서, 이런 게 너무 예뻐서 갖고 싶었어. 오, 시온이고요. 너무 예쁘다. 이게 시온이고 얘가 리쿠야. 토끼가 유우신가? 얘가 요고, 사쿠야 제히? 뭔가 그런 것 같고요. 네, 레터 DIY 레터도 있습니다. 이게 제일 예쁜데? 송버드가 너무 예쁘다. 제이포카 나왔어요. 정말 놀랍죠? 내가 너의 송버드야. LCD 진짜 예쁘다. 완전 커요한걸? <laughs> 완전 귀여워. 아, 정말 멋집니다. 짠. 이건 살짝 소장 가치가 있어. 밖에서 들리는 소리는 정말 놀랍게도 동생이 저 보플 원을 사랑할 뭐더라? 인피니트 뭐 어쩌고를 보고 있는 중이고요. 야, 이 리코가 너무 귀엽다. 이건 살짝 빛바람 안 되겠다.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잘 산 것 같아요.
근데 꾸겨지지 마. 근데 꾸겨져서는 안 돼. 됐다. 자, 마지막 위추가 나왔는데 슬프다. 어떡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네! 위추입니다. 박수. 이건 소중해. 너무 비싸고 일단은. 와, 야, 개귀여워. 실물이 깡패야. 미쳤어. 와, 개귀엽다. 와, 살짝. 와, 야. 개귀여워. 아, 팝추 사야겠다. 얘를 열면 앨범 있죠. 우와, 개귀엽다. So cute 하고요. 위시, 위추면 위시 앨범 땐가? 자, 가. <laughs> 이거 글자로 시온이 보이긴 했거든? 근데 세트라 그랬단 말이야. 사쿠야 세트는 다 사쿠야 한 거고, 그럼 시온도 계속 무조건 다 시온 세트 아님? 그림이 상당히 멋지군요. 자, 위추. 출생일 24년도 2월 21일. <laughs> 그 고향은 네오시티고, 소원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어쩌고저쩌고 하루에 한 번 뽀뽀를 해주래. 안 하면 큰일 난대. 그렇구만. 이건 뭐지? 아, 이건 뭐지? 포카 스포 당함 어떡함? 야, 스티커 개 예쁘다. 이게 진짜 예쁜데. 아, 너무 예쁘다. 이건 뭐지? 단체 포카가 폴라로이드가 있어요. 제이와 시온만 가득 없고 정말 멋지다. 오늘 내가 깐 거에 대한 포카. BUT 리쿠 한 개도 없다. 이게 맞냐? 내가 지금 5개를 샀는데 원래 한 개는 다른 애 깐 건 료가 나왔거든? 인생이 쓰고 슬프고 거지 같아. 사쿠야 넣어서 완전 동클즈 만드는 거였는데 정말 인생. 제 멋진 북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다 예뻐. 리쿠가 없을 뿐이야. 밖에서 열창을 하고 있고 동생이. 아, 위추 쓸 수 있을까 근데? 근데 뭔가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 일단 그냥 인형처럼 들고 다니기에는 돈이 너무 비쌌어.
유시, JJ, 시온시온, 리쿠만 있으면 완벽한데. 괜찮아. 아니, 포장지도 예쁘지, 이렇게. 이건 부산 갈 때 못 쓸 것 같은데. 이추. 끝. 다음 컴백을 하면 앨범 살 것 같은데 그 전까지는 돈이 남아 돌지 않기 때문에 고민 살짝 할 것 같고, 나쁘지 않았다. 나쁘지 않았고 니쿠가 안 나오고 좀 슬펐다. 왜 최애만 안 나오는 것인가. 이렇게 돈을 쓴 사람에게 주지 않는 이 거지 같은 SM은 좀 죽어버렸으면 좋겠고, 이상 마친다. 끝.